꼭 확인하시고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것을, 제가 좀 단점을 좀 찾으려고 그랬는데 뭐 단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차량이어서 야, 연식보다는 관리 상태가 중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제가 이 차를 보면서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어저께 15년식하고도 금액 차이가 거의 7, 80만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정말 밀알자동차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것은 인천 쪽으로 좀 나와 있고요. 이곳 가운데 좀 괜찮은 차량이 있어서 제가 이곳을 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뭐 중고차를 보러 갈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 서류적인 것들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구입하시라는 겁니다. 차량 번호 확인, 차대 번호 확인, 이 차량의 어떤 저당권이라든지 말소가 되어 있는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바로 뭐냐면 성능기록부입니다. 이 성능기록부를 확인하실 때도 어떤 외판의 사고 유무도 중요하지만은 이 차량이 어떤 리콜 대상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실 때 이 차의 어떤 하부의 누유라든지 불량에 체크된 차량은 아닌지를 좀 확인하신 다음에 꼭 확인하시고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것을 저는 적극 적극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 볼 때도 도색이 좀 미생난 부위가 있지 않은지를 좀 살펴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여기 느낌이 약간 살짝 부분 도색이 좀 들어간 느낌이 나긴 하네요. 이런 조그만 스크래치 상처 같은 경우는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는 맞네요. 출고용 타이어가 깨져 있어서 네 짝 다 타이어를 저는 교체를 하시는 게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봐도 뭐 특이사항, 외관 상태의 특이사항 이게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금 후레쉬로 비춰봐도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그리고 마감재 상태를 보시면 정말 깨끗하거든요. 차량 상태가 어떤 가죽 상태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와, 너무 깨끗해서, 야, 어제 15년식보다도 일단 차량 상태가 깨끗하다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에어컨 상태, 그리고 어떤 조향장치 문제, 그리고 어떤 미션 상태 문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 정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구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엔진 상태 문제 있습니까? 문제 없죠? 지금 미션 상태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제동 제어 장치도 네, 전혀 이상이 없어요. 일단 뭐 차량 상태 뭐 지금까지 뭐 제가 좀 단점을 좀 찾으려고 그랬는데 뭐 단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차량이어서 네, 이제 외부로 나가서 제가 확인하는 거는 이 제어도롱 상태, 그죠? 지금 확인해 보고요.
야, 번호판 등이 안 들어옵니다. 번호판 등. 이 번호판 등이 안 들어오네요. 이 번호판 등 같은 경우는 확인을 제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프트 쪽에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앞에 라이트 상태는 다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네요. 등등 조인트 상태, 하부 상태. 야, 어제 차량보다도 깨끗합니다. 어제 차량보다도 깨끗해요. 그래서 정말 중고차는 야, 연식보다는 관리 상태가 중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제가 이 차를 보면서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훨씬 낫네요, 이 차량이. 여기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차량 상태 괜찮네요. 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좋은 게 있습니다. 바로 뭔지 아십니까? <laughs> 엔진 오일이 교체가 된 차량이에요. 깨끗하죠? 혹여나해서 제가 이 게이지 빼서 확인했더니 엔진 오일 상태 보시면 점도랑 색깔 보시면 교체한 지가 지금 얼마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이 체인 커버 쪽에서 뭐 미세누유가 있긴 한데 요걸로 인해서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구입을 하시고 나서 요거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일류, 브레이크 오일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미션 오일도 게이지 상태 확인해서, 야, 미션 오일도 상태는 좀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교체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 차량이 또 아쉽게도 키 하나가 좀 말썽이더라고요. 키가 좀 제대로 된 키가 아니어서, 지금 보니까 네, 잘 나가네요. 네. 고질병 있는 차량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어떤 문제점은 없어 보이고요. 일단 뭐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는 없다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요. 차량 상태 괜찮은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차량 상태가 괜찮아서 저는 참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 좀 타봐도 문제될 만한 여지 전혀 없어요. 네, 정말 괜찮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괜찮고 뭐 크게 문제될 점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정말 이 경차도 정말 금액적인 것도 정말 천차만별인데, 일단 오늘 제가 찾은 차량은 어저께 15년식하고도 금액 차이가 거의 7, 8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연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차량의 관리 상태거든요. 어저께 15년식 차량보다도 13년식인 이 차량이 관리 상태가 더 잘 돼 있고 더 깨끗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체인 커버 쪽에 좀 미세누유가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큰 별 문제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밀알자동차에서 좋은 중고차 찾아드렸다라는 거, 오늘 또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아시잖아요, 그죠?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구매대행 정말 밀알자동차입니다. 정말 좋은 중고차를 구입하시기 위해서는요, 저는 밀알자동차에서 구매 대행을 하셔야지만이 정말 좋은 중고차 구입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제가 나온 것은 인천 쪽으로 좀 나와 있고요. 이곳 가운데 좀 괜찮은 차량이 있어서 제가 이곳을 좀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오늘 볼 차량도 뭐 스파크 차량인데, 와, 이게 경차 좋은 차 찾기가 <laughs> 정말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오늘 볼 차량이 지금 제 앞에 보이거든요. 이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좀 보려고 하는데 제가 이 차를 보기 전에 좀 많은 차량들 제가 좀 봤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관리 상태가 좋지 않아서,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금액도 일단 저렴한 편이거든요. 금액도 저렴하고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를 제가 확인해 보니까는 이 정도면은 구매 대행을 해도 괜찮은 차량이다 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차량으로 한번 구매 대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매 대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는 차량입니다. 일단 이 차량 어쩜 뭐 15년식이나 뭐 14, 13년식이나 똑같은 엔진이고요. 거의 외관 바디도 다 똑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옵션 사양만 조금씩 좀 바뀐 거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 차량이 어떨지는 이제 영상을 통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중고차를 보러 갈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부분들이 뭐냐면 이 서류적인 것들을 반드시 확인하셔서 구입하시라는 겁니다. 서류적인 것들을 검수하시고요. 차량 번호 확인, 차대 번호 확인, 이 차량의 어떤 저당권이라든지 말소가 되어 있는 차량은 아닌지, 검사 유효기간도 올해 이제 23년 8월 28일 전후로, 한 달 전후로 검사를 좀 받으시면 될 차량을 일단 보여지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죠. 바로 뭐냐면 성능기록부입니다. 이 성능기록부를 확인하실 때도 <clears throat> 어떤 외판의 사고 유무도 중요하지만은 이 차량이 어떤 리콜 대상 차량은 아닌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자동차 세부 상태를 보실 때 이 차의 어떤 하부의 누유라든지 불량에 체크된 차량은 아닌지를 좀 확인하신 다음에 꼭 확인하시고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것을 저는 적극 적극 제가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이제 봤을 때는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고요. 이제 여기에서 외관 상태가 참 중요하잖아요. 외관 상태 볼 때도 대부분 뭐 중고차 특성상 판금 도색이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도색이 좀 미생난 부위가 있지 않은지를 좀 살펴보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문제되는 부위, 그죠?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 여기 느낌이 약간 살짝 부분 도색이 좀 들어간 느낌이 나긴 하네요. 하지만 뭐 이런 게 중요하다기보다도 차량 상태가 중요하겠죠. 이런 조그만 스크래치 상처 같은 경우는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상태가 중요한 거니까요. 네. 일단 외관 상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크게 뭐 문제될 점은 없어 보이고요. 차량 상태는 깨끗해 보이기는 합니다. 네, 이렇게까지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는 <clears throat> 출고용 타이어가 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타이어는 맞네요. 출고용 타이어가 껴져 있어서 네 짝 다 타이어를 저는 교체를 하시는 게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소모품적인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특별하게 어떤 사이드 리프트라든지 외관의 어떤 그런 손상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보여지지가 않네요. 네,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차량 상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연식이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는 어떤 뭐 도색에 대한 의미는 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확인했을 때는 도색도 그렇게 많이 들어간 차량은 아니라는 겁니다. 차량 상태 보시면 LT 차량 같은 경우는 이 휠이 틀리거든요. 휠 자체가 틀리죠. 그리고 안쪽에 어떤 부식 상태도 없습니다. 차량 상태가 너무 깨끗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차량 상태 너무 괜찮고요. 하지만 이 차량이 어떤 캘리퍼 고착이 좀 심한 차량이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시운전은 반드시 이제 해봐야 되는 거고요. 시운전 해볼 거고요. 그리고 뭐 특별하게 뭐 이상 있는 부분은 뭐 전혀 없는 것 같고요. 뭐 이쪽에 대부분 이 차량의 어떤 고질병인 게 뭐냐면 어저께 15년식 차량을 봤는데 여기가 이게 또 녹아 내려갖고 이게 막 벗겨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roof rack 같은 경우도 이게 벗겨집니다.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깨끗하잖아요. 깨끗하다는 이유는 뭐냐면 외부에다가 주차한 거라기보다는 아마 저는 실내 주차장, 아파트 지하 주차장이라든지 어떤 지하 주차장에서 차량을 관리한 차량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차량 상태는 너무 괜찮은 차량이라고 일단 저는 보여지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봐도 뭐 특이사항, 외관 상태의 특이사항 이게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지금 후레쉬로 비춰봐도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뭐 판금도색 같은 경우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를 보시면 정말 깨끗해요. 지금 실내 상태 보시면 깨끗하거든요. 하지만 단점이 이제 내비게이션이 없다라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그죠? 그리고 뒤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타이어 4짝 교체를 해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그 내비게이션이 없다 보니까는 내비게이션 문제도 마찬가지로 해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밀알자동차에서는 이것까지도 제가 이 차주분하고 어느 정도를 말씀을 드려서 타이어 4짝 새 걸로 다 교체를 해달라고 일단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니면 내비게이션을 해달라고. 그 둘 중에 좀 선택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본 거는 뭐냐면요, 정말 연식이 중요한 게 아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량의 관리 상태입니다. 어저께 차량 같은 경우는 2015년식이거든요. 근데도 어떤 생활적인 그 좀 세월의 흔적이 보였어요. 왜냐면 차량이 외부에다 주차를 오래 하다 보면 연식이 지나면은 세월의 흔적이 보입니다. 이 안쪽에 어떤 드럼 쪽의 부식이라든지요, 캘리퍼 쪽의 부식이라든지, 아니면 이 roof rack 같은 경우에도 막 까지거든요, 이게. 그리고 바깥에 외부에 이제 많이 세워놓은 차량들은 여기가 스티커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쭈글쭈글해지고 벗겨집니다. 근데 깨끗하잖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래서 이제 외부에 세워놓은 차량보다 실내에서 보관한 차량들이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어저께 15년식보다도 차량 상태가 더 좋다라는 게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연식보다는 정말 관리 상태가 참 중요하다, 이렇게 느껴지네요. 일단 제가 실내로 들어가서 차량 상태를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제가 갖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실내를 보실 때도 이 차량이 어떤 흡연한 차량이 아닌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흡연한 차량 같은 경우는 야, 담배 냄새가 정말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정말 담배 냄새 빠지지 않습니다. 이거 정확히 확인하시고 구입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실내로 들어가서 그리고 마감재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거든요. 차량 상태가 어떤 가죽 상태도 그렇고요. 전체적으로 차량 상태가 와, 너무 깨끗해서 야, 어제 15년식보다도 일단 차량 상태가 깨끗하다 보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키로수도 42,000km밖에 뛰지 않은 차량이고요. 방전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 차량이 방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차주분한테 배터리까지 교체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 있잖아요. 그죠? 외관 상태만 보고 내가 정말 중고차를 결정을 하겠냐? 절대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반드시 어떤 에어컨 상태까지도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는 문제죠. 에어컨 상태, 그리고 어떤 조향장치 문제, 그리고 어떤 미션 상태 문제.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진단기를 통해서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 정말 문제가 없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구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엔진 상태 문제 있습니까? 문제 없죠? 그리고 자동 변속기 상태, 이제 미션 상태죠. 네, 지금 미션 상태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동 제어 장치도 네, 전혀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이 쉐보레 차량의 또 장점은 뭐냐면 바로 에어컨입니다. 에어컨이 1단만 놔도 엄청 강해요. 야, 벌써부터 추워집니다. 와, 춥습니다. 에어컨 상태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시운전은 반드시 이 스파크 차량은 시운전은 필수라는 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뒷바퀴가 고착되는 경우가 참 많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고질병도 좀 어느 정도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반드시 시운전과 어떤 미션 상태의 이런 충격까지도 좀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도 한번 끝까지 한번 당겨 보셔서 케이블이 늘어난 상태가 아닌지를 확인해 주실게요.
네, 그리고 유류모터 같은 경우도 전혀 이상이 없는지 이런 부분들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네, 일단 뭐 차량 상태 뭐 지금까지 뭐 제가 좀 단점을 좀 찾으려고 그랬는데 뭐 단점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차량이어서 지금 봐도 뭐 단점이 크지가 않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점도 크지 않고 반드시 시운전도 제가 해봐야겠지만은 앞에 후드 부분 열어서 또 후드 부분 상태까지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일단 뭐 차량 상태 뭐 문제점이 없어요. 일단은요. 제가 한번 외부로 나가서 전체적인 라이트 상태 부분까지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외부로 나가서 제가 확인하는 거는 뒤에 제도동 상태, 그죠? 지금 확인해 보고요. 야, 번호판 등이 안 들어옵니다. 번호판 등. 이 번호판 등이 안 들어오네요. 이 번호판 등 같은 경우는 확인을 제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리프트 쪽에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앞에 라이트 상태는 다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네요. 이상이 없죠? 그리고 타이어 상태는 조금 뭐 더 타실 수 있겠다는 생각은 하긴 하는데 그래도 타이어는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등등 조인트 상태, 하부 상태. 야, 어제 차량보다도 깨끗합니다. 어제 차량보다도 깨끗해요. 그래서 아, 정말 중고차는 야, 연식보다는 관리 상태가 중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제가 이 차를 보면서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관리 상태가 우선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하부 상태도 야, 역시 훨씬 낫네요, 이 차량이. 진짜 어제 차량하고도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보시는 것처럼 차량 상태 괜찮네요. 네, 그리고 이제 중고차를 이제 보러 가실 때 또 중요한 부분이 있죠. 내가 만약에 이 차를 구입했을 때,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을 구입했을 때 또 얼만큼 또 돈이 들어가겠느냐가 일단 중요하잖아요. 그죠? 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분명히 타이어 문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타이어 교체해야 되고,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없다라는 거. 하지만 타이어는 원래는 교체를 해주기로 했는데 이 원하시는 이 차를 구입하시는 분께서는 여성분입니다. 차라리 내비게이션이 낫겠다고 하셔서 내비게이션을 선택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떤 오일류들 분명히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좋은 게 있습니다. 바로 뭔지 아십니까? <laughs> 엔진 오일이 교체가 된 차량이에요. 깨끗하죠? 지금 엔진 오일 필터, 에어 필터가 정말 깨끗합니다. 교체한 지가 얼마 되지 않는 차량. 혹여나 해서 제가 이 게이지 빼서 확인했더니 엔진 오일 상태 보시면 점도랑 색깔 보시면 교체한 지가 지금 얼마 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엔진 오일도 교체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고요. 또 중요한 게 있죠. 이 차량의 어떤 하부에 누유는 있지 않느냐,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차는 누유는 없습니다. 누유가 있다 그러면은 100% 30일 안으로 보증이 또 되고요. 그리고 이 체인 카바 쪽에서 뭐 미세누유가 있긴 한데 요걸로 인해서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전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구입을 하시고 나서 요거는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체인 카바에서 미세누유가 살짝 있거든요. 근데 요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다시 한번 보증에 대해서도 확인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이런 건 뭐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구입을 하시고 나서 이거 오일류에 대해서는 제가 보증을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그 부분에 대해서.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뭐 다른 거 에어컨 콤프가 또 샌다라든지 일단은 좀 더 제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크게 뭐 문제되는 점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소모품 문제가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연식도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고질병이라는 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뒤쪽에 어떤 캘리퍼 고착이라든지, 그죠? 어떤 브레이크 고착이라든지, 그리고 하우스 쪽에 이게 부싱 나는 경우도 그렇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냉각수통 자체가요, 잘 깨집니다. 크랙이 잘 가요, 이게. 그런 부분들 좀 중심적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뭐 문제될 만한 여지는 없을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오일류, 브레이크 오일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미션 오일도 게이지 상태 확인해서, 야, 미션 오일도 상태는 좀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교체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좀 타시다가, 그죠? 좀 타시다가, 아이고, 미션 오일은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타시다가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당장은 아니고 좀 타시다가 교체하는 걸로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까지도 좀 섬세하게 좀 보셔야지만이 정말 내가 구입하려고 하는 차량 좀 괜찮은 차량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제가 한번 시운전까지 더 어떤 단점이 있지 않은지를 확인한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험을 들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간단하게 여기서 시운전만 해봐도 어떤 캘리퍼 고착 같은 경우는 좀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런 부분은 제가 이렇게까지 해서 한번 확인해보고, 그리고 체인 카바에 어떤 미세누유가 있는데 그걸로 인해서 뭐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또 아쉽게도 키 하나가 좀 말썽이더라고요. 키가 좀 제대로 된 키가 아니어서, 지금 보니까 네, 잘 나가네요. 네, 이 고질병 있는 차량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어떤 문제점은 없어 보이고요. 지금 제가 시운전 하고 그리고 옥상까지 올라가서 옥상에서도 다시 한번 차량 상태를 제가 다시 한번 점검을 한번 하는 걸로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크게 문제될 만한 여지는 없다라고 일단 생각이 들고요. 차량 상태 괜찮은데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차량 상태가 괜찮아서 저는 와, 참 좋습니다. 네, 제가 지금 좀 타봐도 문제될 만한 여지 전혀 없어요. 제가 좀 시운전 여기서도 좀 빨리 가봐도 네, 문제될 수 있는 거는 없는 것 같고요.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네, 괜찮네요. 일단 다시 한번 제가 차량 상태 보여드릴게요. 실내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해요. 한번 보실까요? 실내 상태 보시면 정말 깨끗하죠? 실내 상태 보시면 깨끗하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외관 상태도 보시면 어저께 봤던 차량보다도 차량이 더 깨끗합니다. 지금 보이시죠? 정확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차량 상태 정말 너무 깨끗합니다. 깨끗하시죠? 네, 이 정도로 저는 좀 만족하는 차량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괜찮은 차량을 좀 찾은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괜찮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괜찮고 뭐 크게 문제될 점은 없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평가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괜찮은 차량을 제가 찾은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정말 이 경차도 정말 금액적인 것도 정말 천차만별인데, 일단 오늘 제가 찾은 차량은 어저께 15년식하고도 금액 차이가 거의 한 7, 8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근데 저는 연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 안 합니다. 차량의 관리 상태거든요. 어저께 15년식 차량보다도 13년식인 이 차량이 관리 상태가 더 잘 되어 있고 더 깨끗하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타이밍 그 체인 커버 쪽에 좀 미세누유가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큰 별 문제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오늘도 밀알자동차에서 좋은 중고차 찾아드렸다라는 거, 오늘 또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아시잖아요, 그죠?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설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